안녕하세요. <laughs> 알떨결에 또 마이크를 잡게 되네요. 제가 금방 한강수 품바님이 말씀하셨듯이 23년 전에 몇 년을 하다가 때려쳤어요. 23년 전에. 그리고 이제 다른 일을 좀 하고 있어서 좀 멘트를 치는 것도 제대로 못 치고 노래도 못 하고 그랬는데 오늘 어떻게 또 시키는 바람에 제가 또 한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못해더라도 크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.
울없는 날라 허풍태세이래도 저는 기쁘던데 세상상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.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더니 말로만 한숨 들였네. 어리버리 수많은 날을 흘러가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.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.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더니 말로만 한숨 들였네. 어리버리 수많은 날을 흘러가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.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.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더니 만 한숨 들였네. 어이고 많은 날에는 너의 가슴에 밤만 들였네. 세월 지켜 부디 하옵소서.
앵콜 좀 해봐라. 앵콜 좀 앵콜. 야, 진짜 노래 끝내주게 했네. 야, 아무래도 각설이 다시 해야 되겠어요.
각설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각설이를 못할 것 같아.
그래, 맞아. 이거 하면 살이 쭉쭉 빠져. 그죠?
안 그래도 그때 살 빠진 게 아직까지 찌질 않고 있어요.
그래, 맞아. 사실 나도 때려칠까 생각해.
내가 65kg 정도 이상을 나갔던 게 지금은 10kg 이상 쭉 빠졌어요.
나도,
그때보다.
그러니까 나도 살이 이렇게 쪘는데, 어떤 나도 이제 좋은 놈 만나면 안 할 거요. <laughs> 내가 팔방 전국을 돌아다니는 이유가 뭔데?
그러게.
좋은 놈 만나라면 이게 좋은 놈 만나라고. 누구랑 놀러오셨어요?
제가 혼자 여기 유튜브를 보다가 우리 <laughs> 양갱이 팬으로다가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.
에이, 거짓말. 아, 그랬어요? 이야. 너 1호 팬이야. 어디 갔냐, 양갱아? 너 1호 팬이다. 좋겠다. 야, 악수 한번 해라. 야, 나 같으면 진하게 포옹 한번 해주겠다, 야.
아유, 감사해요. 제 팬도 다 생겼네.
<laughs> 뽀뽀해?
아유, 이거 살만하네.
그러다가 큰일 납니다. 실시간으로다가 전국적으로 다 가고 있는데 <laughs> 제가 여기 온 것도 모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큰일 나요.
그죠? 지구성 이게 찢어져, 그치? 그러면 안 돼.
어차피 왔으니까 그러면 군산항은 그냥 한 번만 더 할게요.
네, 한국. 군산항. 예, 예.
제가 한 곡만 더 해도 되겠죠? 네, 고맙습니다.
가요, 군키로.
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진 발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보듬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아 갈매기야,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아, 신나게 노래하면서 저는 또 꿀떡 또 하네요. 바람에 날리는 연꽃처럼 사랑 당신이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진 발걸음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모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그 사랑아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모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그 사랑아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전해다오.
진짜 잘한다, 그죠? 진짜 잘하죠? 그러면 한 곡 더 들어볼까요?
내가 기다리리더 지금.
기다려요. <laughs> 해 떨어지기 전에 해드릴게요. 자, 뭐 한 곡 더 할까? 사주팔자 그래. 저 깽가리를 드려라. 어디 갔어? 깽가리를 드려라.
큰일 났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막 됐어요. <laughs>
됐어요?
어쭈 잘도 났네 잘도 났네. 어떤 사람은 잘도 났네. 부럽게 알았네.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. 오랜만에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짊어지고 여름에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 보잘것없 엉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아기 달려 꿈을 두드려라. 그러면 열린다 했어. 놈의 사주팔자 다 바꿔서 보란 듯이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얕보지 마라. 이 구멍에 볶을 날 있단다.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. 뭐라고 하면 하나씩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짊어지고 약하지 그랬소. 있으면 여름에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. 감사합니다. 잘나서도 못나서도 세상살이 보잘것없 엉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아기 달려 꿈을 두드려라. 그러면 열린다 해서 요놈의 사주팔자 다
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얕보지 마라. 지구에 날 있단다. 사주팔자.
이야, 진짜 살아있네, 살아있어. 금지각설이 살아있네.
네, 고맙습니다.
아, 살아있네, 살아있네.
장전에 저 어르신들 기다리고 계시니까.
언니 몇 잘 못 나와. <laughs> 예, 예.
네, 출발할게요.
그래요? 아, 그래요. 알겠어요. 내일은 그 공연물 좀 하나 좀 준비 좀 해봐. 마이크가 갈란지 모르겠지만. 너는 왜 껴요? 가만히 있어요. <laughs> 자, 인사 좀 하고.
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놀러 왔다가 얼떨결에 노래 소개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